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이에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제가 어떤 교회에서 중고등부를 지도하고 있을 때 일입니다. 어떤 권사님이 있고 그 권사님에게는 두 아들이 있는데 둘 다 중고등학생이라 중고등부 예배에 나와야 합니다. 근데 문제는 동생이 예, 교회를 나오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하루는 제가 동생을 만나러 권사님께 말씀드리고 그 집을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 친구는 집에 없었고 권사님만 나와서 저를 맞이했습니다. 저는 중고등부에서 사용하기 위해 마련해둔 문화상품권을 전해 주었습니다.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된 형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교회 나오지 않는 애한테 뭐하러 줘요? 알고 보니 그 두 형제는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형은 그래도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데 동생은 그렇지가 못했던 것이죠. 교회에 안 나오는 것은 기본이고 심지어 가출까지 했으니 말입니다. 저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 두 형제가 서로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세요. 세월이 지나 저는 그 교회를 사임하게 되었고 사임 후 그 두 형제가 사이좋게 사진을 찍은 것을 우연찮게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어떤 부자가 있고 그 부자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한 아들은 아버지 밑에서 성실하게 일을 한 반면 또 한 아들은 그렇지가 못했던 모양입니다. 아버지께 말합니다. 유산을 제게 미리 상속해 주세요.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유산을 상속해 달라는 것은 이 무슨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 둘째 아들은 탐욕에 눈이 멀어서 그렇게 하지요. 근데 그 유산을 받아가지고 나가서 흥청망청 다 써버리고 맙니다. 이 사람은 내가 아버지 밑에 가서 종으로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는 이 방탕한 자식을 따뜻하게 맞아줍니다. 아버지 밑에서 성실하게 일했던 형이 말합니다. 나와 내 친구를 위해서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내주지 않더니 이 아들을 위해서는 송아지를 내어 주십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례가 차고 넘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그러므로 우리는 첫째처럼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이슬람 국가에서는 물건을 훔친 아이의 그 손을 자동차 바퀴에 깔아서 불구로 만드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옳은 것입니까? 비록 잘못을 했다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이의 손을 영영 불구로 만든다는 말입니까? 우리가 비록 물리적인 처벌을 가하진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로 상대방에게 형벌을 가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교회가 하나 되고 우리 모두는 축복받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이제 적용의 말씀을 드리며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 화평을 위해 기도합시다. 두 번째, 다른 사람을 함부로 정죄하지 맙시다. 이 적용의 말씀 가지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